위키야, 아빠는 실망했다 너한테. 이게 뭐야 이게? 어? 목줄을 바꿔줬더니 목줄 다 물어뜯고 추워서 안에 들어오게 했더니 이불 다 이거 봐 이거. 이거 새 이불인데. 넌 그냥 미친놈이야 너는. 저 불조심 노래 차, 어? 그저껜 불조심 노래 차 계속 따라가고 그 왜 따라가고 그거를. 에휴. 띵띵띵. 예천군민 여러분. 저 또 따라가, 또 따라가, 이씨, 또. 왜 안 따라가, 이 미친놈아. 그 잘못만 하면 뒤집어져가지고 아주 그냥. 아이씨, 저리 가. 아이, 아빠 배를 왜 무는데. 이렇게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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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